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친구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옆에 가족들과 같이 인사하고 같이 예배 드릴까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보이지 않지만 보이지 않는 목사님, 보이지 않는 집사님, 그리고 다 같이 친구들 인사하고 했으면 좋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9월 13일 좋은 주일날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찬양을 드리겠는데요. 다 같이 친구들 함께 찬양 드리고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할까요? 너는 축복의 씨앗 찬양하겠습니다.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너는 축복의 씨앗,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만드셨죠. 너는 축복의 씨앗 하나님께서 심으셨죠. 너로 인해 주님의 사랑이 싹 틔우고 아름다운 믿음나무 자라며 너로 인해 주님의 축복 열매 맺으며 아름다운 향기를 나누리. 가장 멋진 친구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찬양할까요? 신비하고도 신비하고도 아름다운 세상 창조하신 예수님은 언제나 나의 영원한 친구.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은 우릴 구원하시기 위한 것. 내가 약할 때도, 내가 약할 때도 항상 곁에서 위로하여 힘주시는 주 예수님께 박수 네 번. 할렐루야 소리 높여 외치자. 예수님이 우릴 구원하여 주셨네. 할렐루 할렐루야 찬양해. 우리들의 가장 멋진 친구. 이번 찬양은 그분 따라가는 찬양이겠습니다. 다 찬양합시다. 선생님 보면서 같이 율동하면서 같이 해볼까요? 어두운 두 눈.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어두운 두 눈 밝히시고 닫혔던 마음 열어주시니 예수님은 나의 빛이요 나의 소망이시니 두렵지 않네 무섭지 않네 내게 아무 걱정 없으니 밝은 빛 하늘 소망 따라서 그분 따라가려네. 다음 찬양은 태양보다 더 뜨겁게 우리를 사랑하고 우리를 지켜주시는 주님을 찬양할까요? 다 같이 아 뜨거워 찬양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하나 둘 셋 넷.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다음 찬양은 주의 자비가 내려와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큰 목소리로 따라 부를까요? 찬양하겠습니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더 크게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주의 자비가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내려와 주의 자비가 봄비같이 주의 자비가 내려와 나를 덮네. 더 크게 찬양할까요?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마지막으로 더 크게 헤이호 헤이호 주의 자비하심과 헤이호 주의 은혜로 헤이호 나는 영원히 춤추리. 이제 마지막으로 찬양할 건데요. 마지막 찬양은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찬양하겠습니다. 다 같이 가사라는 친구들은 눈을 감고 마음을 다해 성을 다해 같이 찬양했으면 좋겠습니다. 찬양할까요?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물 가운데 지날 때에도 침몰치 않으며 불 가운데 행할 때에도 너를 상치 못하게 하시니 너를 지명하여 부르신 하나님 그 사랑 너를 구속하여 살리신 하나님 내게 말씀하시네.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가 어딜 가든지 무슨 일 만나든지 내가 함께하리라. 두려워 말라. 놀라지도 말라. 내 너를 붙들리라. 너를 도우리라. 주님 약속하셨네. 두 손 모으고 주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선생님과 다 같이 교독문 낭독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날 사랑하시네.
내 모습 이대로 사랑의 예수님이 나도 예수님을
받으셨네. 날 사랑하듯이 사랑하며 섬기. 자, 사랑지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9월 13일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참 우리를 긍휼히 보시고 불쌍히 보셔서 코로나가 조금씩 조금씩 사라지는 그날을 기대하게 하십니다. 그리고 코로나가 속히 종결되고 치료제가 개발되어서 우리가 함께 다시 이곳에 모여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날을 기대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바람은 그렇습니다. 추석이 끝나고 다시 이곳에서 모이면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습니다. 함께 기도해 주시면 하나님께서 큰 은혜를 우리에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다니엘입니다. 여기서 다니엘은 사람 이름이고 이 시대는 어떤 시대냐면 이스라엘이 멸망하고 난 이후의 시대예요. 멸망하고 나서도 시간이 좀 지나고 나서 지금 페르시아라는 곳에 포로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 있는 그 시대에 있었던 사람 다니엘 선지자에 관한 말씀이에요.
함께 하나님의 말씀 보겠습니다. 다니엘서 6장 27절 말씀. 다니엘을 구원하여 사자의 입에서 벗어나게 하셨음이라 하였더라. 다니엘서 6장 27절 말씀. 아멘. 다니엘을 구원해서 사자의 입에서 건져주셨대요. 네. 누가? 하나님. 어디에서? 사자의 입에서. 우리 친구들 사자 본 적 있죠? 네, 사자는 우리 사람이 싸워서 이길 수 있는 상대가 아닙니다. 예, 사자는 아주 무시무시하고 정글의 왕이라고 불릴 정도로 힘이 엄청난 동물인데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을 이 사자의 입에서 건져주셨다. 죽음에서 살려주셨다라고 말씀을 하세요. 자, 그 당시 왕이 있었어요. 이 왕은 페르시아를 다스리는 다리오라는 왕이에요. 다리오 왕은 전쟁도 잘하고 무섭기로 유명한 왕이에요. 그런데 이 왕은 큰 나라를 다스렸는데 이 나라를 다스리는 세 명의 총리들이 있었어요. 자, 세 명 중에 두 명은 페르시아 사람이에요. 페르시아 사람은 이 왕하고 같은 나라 사람이에요. 그런데 유일하게 딱 한 명, 페르시아 사람이 아니지만 이 페르시아를 다스리는 총리가 있었는데 바로 다니엘이에요. 이 다니엘은 이스라엘에서 온 사람이에요. 착하게 생겼죠? 네, 이 다니엘이 오늘 말씀의 주인이에요. 주인공이에요. 다니엘은 항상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집에 가면 언제나 기도하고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는 사람이 다니엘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사람들은 다니엘을 늘 시기 질투했어요. 무엇 때문이라고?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늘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 앞에 기도했는데 왜 이 사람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을까요? 맞아. 하나님이 기도하는 다니엘에게 지혜를 주시고 능력도 주시고 모든 일들이 잘 되도록 은혜를 베푸셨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 사람들은 하나님 은혜를 경험하지 못하고 능력도 없었기 때문에 늘 다니엘을 시기하고 질투했어요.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총리에서 내리고 다니엘을 죽게 할까라고 고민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을 잘 섬기면 이런 일들이 생겨요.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 모르기 때문에 자꾸 사람을 시기하고 질투하고 넘어지게 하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느 날 이 두 명의 총리는 머리를 썼어요. 다니엘이 기도하는 거 알고 있었다 했죠? 그래서 다리오 왕이시여, 이 나라를 왕의 나라로 더 강하게 세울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이 문서에 도장만 찍으시면 돼요. 이 문서의 내용이 뭘까? 내용은 아주 단순한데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러자 이 다리오 왕은 그래, 그냥 찍지 뭐? 이 문서의 내용이 뭐냐고 보세요. 30일 동안 우리 다리오 왕 외에 다른 어떤 신에게 절하지 못하게 하시고 만일 절하면 사자굴에 던져버려 사자에게 먹히게 해주세요. 이것이 바로 이 두 명의 총리가 머리를 모아서 만들어낸 조서예요. 자, 왕이 아닌 다른 어떤 신에게 절하지 못하게 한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기도하면 안 돼. 오직 다리오 왕만 섬겨야 돼. 다리오 왕이 신이에요. 다리오 왕이 최고예요. 다리오 왕께만 기도하며 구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는데 다리오 왕은 그래. 다리오 왕은 몰랐던 것 같아요. 다니엘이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한다는 거 몰랐던 것 같아요. 그래, 그렇게 하지, 그렇게 하지. 쿵! 다리오 왕이 도장을 찍었어요. 그런데 이 내용을 다니엘도 들었어요. 지금 다니엘 나이가 많아요. 80살이 넘은 할아버지예요. 그런데 되게 젊게 나오는데, 그런데 다니엘은 기도를 멈추지 않았어요. 이상하죠? 왜 다니엘이 기도를 멈추지 않았을까? 매일 하루에 세 번씩 예루살렘을 향해서 창을 열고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무엇을 기도했을까? 하나님, 하나님의 나라 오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백성들 구원해 주세요. 하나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게 해주세요. 계속해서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사자의 먹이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았지만 멈추지 않고 기도를 했고, 정말 이 기도하는 이 순간을 노리고 있던 두 명의 총리가 사람들을 보내서 다니엘을 잡아왔어요. 이 다리오 왕이 어때요? 다리오 왕은 다니엘 좋아했거든. 다니엘이 너무 잘하니까 너무 사랑했거든. 이 다리오 왕이 걱정하는 거예요. 왜? 다니엘이 자꾸 왔거든. 그럼 이 도장을 누가 찍었어요? 다리오 왕이 찍었거든. 바꿀 수 없는 거예요. 다리오 왕이 아닌 다른 신에게 절하면 어떻게 된다고? 사자굴에 던져진다고. 그러자 다니엘을 좋아했던 다리오 왕이 이렇게 말했어요. 네가 섬기는 하나님이 널 구원해 주실 거야. 물론 다리오 왕은 하나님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다리오 왕도 하나님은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정말 도장 찍힌 대로 지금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정말 하루가 지났어요. 이 하루 동안 왕은 잠을 못 잤어요. 왜? 내가 사랑하는 신하 다니엘이 사자굴에 들어가 있는데 죽었을 거야. 슬퍼하기도 하고, 다니엘이 너무 불쌍하고, 또 다니엘이 너무 필요한데 지금 죽어버리면 어떻게 이 나라를 다스리지? 걱정했던 것 같아요. 하나님의 지혜가 충만한 사람 다니엘이었거든요. 그리고 아침 일찍 일어나서 이 다리오 왕은 사자굴을 향해 외쳤어요. 하나님의 종 다니엘아, 하나님이 너의 생명을 살려줬니? 하나님이 정말 너의 생명을 사자들의 입에서 건져주었니? 라고 물어보았어요. 그러자 뭐라고 대답했어요? 볼까요? 왕이여, 만수무강하옵소서. 저는 아무런 상처도 받지 않았고 하나님이 저를 지켜주었습니다. 라고 다리오 왕에게 아주 아주 큰 소리로 힘있게 대답했어요. 누가 지켜줬다고요? 하나님. 기도하는 다니엘을 지켜주신 분은 하나님이세요. 지금 이 순간만 지켜주셨을까? 아니에요. 다니엘은 아주 어릴 때부터 포로가 되어서 환관이 되고 나서도 계속해서 다리오 밑에서 또는 다른 왕 밑에서 일할 때 하나님은 계속 다니엘을 지켜주셨는데, 다니엘은 기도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사자의 입에서도 구원받게 된 거예요. 어떤 사람이었다고? 기도하는 사람이었어요. 다리오 왕은 이 다니엘의 모습을 보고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다른 총리와 이 가족들을 잡아서 사자굴에 던졌어요. 이 사자들이 얼마나 배가 고팠겠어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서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은 구원해 주셨지만, 하나님은 지금 다니엘을 죽이려고 했던 이 사람들은 심판하시도록 내어주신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다니엘을 통해서 배우는 것은 이것이에요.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신다는 거예요. 어떤 형편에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거예요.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갑자기 이스라엘이 힘을 얻고 와, 다니엘이 막 헐크처럼 되어서 막 전쟁에서 이기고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는 다니엘이 페르시아 땅에서도 평안하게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도록 복을 주셨는데 다니엘이 기도했기 때문이에요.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친구들, 우리가 아프고 불편하고 힘들고 어려울 수 있어요. 우리가 갑자기 병이 났거나 갑자기 몸이 회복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우리 선생님들도 그렇지만 갑자기 모든 것이 확 좋아지지 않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이 형편에서 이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할 때 더 큰 어려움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그 어려움 때문에 낙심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최종적으로 이르게 될 하나님 나라, 천국, 구원의 은혜를 누리게 해주세요. 그래서 다니엘은 노년을 이렇게 잘 보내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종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위대한 선지자로 이스라엘 백성들 뿐만 아니라 지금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모범이 되는 인물로 성경에 기록될 정도로 훌륭한 사람으로 남게 되는 거예요. 기도할 때 하나님은 우리 형편, 우리 상황에 맞게 늘 복을 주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또한 최종적으로 구원에 이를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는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면 좋겠어요. 자, 믿으면 아멘! 아멘. 모두가 늘 기도하는 우리 사랑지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되어서 다니엘과 같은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니엘이 참 노년에 어려운 일을 또 겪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것이 이 어려움의 이유, 원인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다니엘은 기도를 멈추지 않았고 기도하는 백성에게 주시는 은혜와 평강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사자굴에서도 건지신 하나님, 또한 원수들에게 복수하시는 하나님, 다니엘이 기도했을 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동일하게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동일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사실을 믿고 늘 기도하게 해주십시오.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가 처한 형편에서 가장 행복한 길을 여시고 또한 최종적으로 하나님의 나라에 이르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 친구들, 우리 선생님들 어려운 형편에서도 건강의 염려 때문에 또한 마음의 어려움 때문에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 복을 주시고 주어진 삶을 잘 살 수 있도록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특별히 우리 친구들 아프지 않도록 도와주시오며 치료받고 또한 교육받는 과정에 조금씩 조금씩 더 나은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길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선생님들에게도 하나님 복을 주시기 소원하는 것은 이 코로나로 인한 염려가 없도록 도와주시오며 하나님께서 생계를 책임져 주시오며 급한 소식 들리지 않도록 도우시오며 자녀들 자손들이 잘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하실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님의 복을 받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제하심이 하나님을 예배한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지구 예배 마쳤습니다. 한 주간 은혜롭고 평안한 삶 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